그럼 팔사는 분양가가 어느 정도 되나요?
팔사는 분양가가 뭐 아시겠지만 요새 신규 분양하는 팔사 타입이 금액대가 보통 기본 팔억대, 구억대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들은 팔사가 저희가 육억 팔천에서 예, 칠억 한 오천 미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육억 팔천에서? 아, 괜찮네요.
아주 좋죠. <laughs>
그리고 최근에 계약이 많이 됐잖아요.
네네.
왜 그렇죠?
부산시장이 또 얘기하셨죠. 지금 이제 북항에 해수부,
음,
그 요번, 요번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연내에 무조건 해수부를 부산으로 이전해라. 그래서 지금 임대든 임시청사든 만들어 가지고 무조건 들어오도록 지금 칠월 일일부터 본격 태스크포스 팀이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해수부가 북항에 들어옵니다. 그리고 해수부를 따라서 들어오는 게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전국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HMM 그 해운 선사가 저희들 우암동 라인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주변으로 해서 앞으로 약 십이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뿐만 아니라 부가적인 큰 효과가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주말에 계약이 많이 된 거예요.
예, 아신 분들은 빨리 서두르시더라고요.
지금은 어떤 타입인가요?
예, 서른다섯 평 팔사 씨 타입입니다.
팔사 씨 타입 들어가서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예, 예, 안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. 입구부터 저희들 오른쪽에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.
아, 이렇게 공간이 있네요.
예, 예. 그리고 들어오시면 오른쪽에 또 공용 욕실, 공용 화장실의 비데와 위에 복합 한, 환풍기를 기본적으로 다 드립니다.
음, 음, 음.
당연히 이제 밑에 나, 바닥 난방은 되고요.
기본적으로 바닥 난방이 다 되는 거네요.
네네.
아,
그리고 이제 예, 작은 방안으로 보시면 이제 통창에 유리난간, 거기다가 여기 또 옷장까지 기본적으로 같이 드립니다.
네. 아, 음,
옷장도 안에 옷을 편하게 잘 넣을 수 있도록 구성을 알차게 만들어 놨어요.
음,
음. 밑에 이제 서랍까지. 이는 서랍도 필요하더라고요, 보니까.
음.
<laughs> 자, 저쪽으로.
그리고 부장님, 그러면 팔사는 분양가가 어느 정도 되나요?
팔사는 분양가가 뭐 아시겠지만 요새 신규 분양하는 팔사 타입이 금액대가 보통 기본 팔억대, 구억대지 않습니까? 근데 저희들은 팔사가 저희가 육억 팔천에서 예, 칠억 한 오천 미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
육억 팔천에서? 아, 괜찮네요.
아주 좋죠. <laughs> 그리고 이게 작은 방 두 번째 거고요.
네.
그리고 저희들 이제 세 번째에는 여기 지금 현재 이렇게 팬트리로 돼 있지만 실제로는 안쪽으로 끝까지 해서 알파룸이 들어갑니다.
아, 룸이 들어오는 공간이네요, 여기가.
예, 예.
어.
아, 그리고 여기 계약 조건은요?
계약 조건은 계약금 오 퍼센트, 중도금 무이자입니다.
오 퍼센트 무이자로? 아,
거기다가 여기 오시면은 에어컨 다섯 대 무상.
다, 다섯 대요?
예, 자그마치 칠백만 원 정도의 그냥 서비스를 해드립니다.
아, 음,
야, 가격도 싼 데다가 이 <laughs> 옵션까지 이렇게 무상으로 해드리니까 지금 이제 불티납니다. <laughs> 예, 예, 다섯 대입니다.
아, 다섯 대나?
그리고 여기 보시면 누구나 좋아하시는 또 싱크볼, 예, 싱크뱅이 들어가고요.
싱크볼, 도어뱅이, 예.
그리고 여기 이제 음식물 탈취기하고 사각.
오구씨 타입이랑 조금 구조가 좀 비슷하네요. 아까 봤을 때는.
예, 예, 비슷합니다. 여기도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공간이 되게 넓죠. 확실히 서른다섯 평이니까 아마 눈에 확 들어오실 거예요.
그러게요. 예. 이 공간이 되게 알차게 잘 뽑은 것 같아요.
예, 아침에 오셨던 그 부부 젊은 분도 아, 음식을 많이 하는데 너무 넓어서 <laughs> 마음에 든다고, 예, 동무지점까지 하고 가셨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예.
초등학교도 되게 가깝지 않나요, 여기가?
예, 바로 옆에, 코 옆에 그 초등학교, 성천 초등학교가 있어서 쉽게 초등학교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또 바로 정문 저희들 앞에는 또 유치원이 들어올 거고, 또 그 안에 또 단지 내에는 저희들 어린이집까지.
유치원까지, 어린이집까지.
예, 그럼 초등학교는 아주 가까운 곳에서 그냥 코 옆에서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또 도보권이나 한 버스 한두 코스로 해서 중학교, 고등학교가 주위에 어, 배치가 돼 있다 보니까 편하게 학군은 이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리고 최근에 계약이 많이 됐잖아요.
네네.
왜 그렇죠?
아, 요, 요새 뜨거운 감자. 오늘도 노원뉴스에 보시면 부산시장이 또 얘기하셨죠. 지금 이제 북항의 해수부.
음,
그 요번, 요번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이 연내에 무조건 해수부를 부산으로 이전해라. 그래서 지금 임대든 임시청사든 만들어 가지고 무조건 들어오도록 지금 칠월 일일부터 본격 태스크포스 팀이 지금 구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해수부가 북항에 들어옵니다. 그리고 해수부를 따라서 들어오는 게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전국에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HMM, 그 해운 선사가 저희들 우암동 라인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요 주변으로 해서 앞으로 약 십이만 명의 고용 창출 효과뿐만 아니라 부가적인 큰 효과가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그래서 주말에 계약이 많이 된 거네요.
예, 아시는 분들은 빨리 서두르시더라고요.
블랑서미도 다 팔렸다 하더라고요.
예, 그것도 완판.
음,
그 금액 비싼 것도 지금 이제 완판 쳤어요. 그래서 저희 현장하고 가까이에 위치가 돼 있고, 이제 사람들이 저희 현장이 아, 요런 데 좋은 위치에 있다는 걸 아시고는 지금 서둘러서 오시는 지금 분위기입니다.
음, 알겠습니다. 빨리 와야 되겠네요.
빨리 오셔야 됩니다. <laughs> 예, 저쪽 안방입니다.
아, 안방도 엄청 크네요, 여기가.
안방도 널찍하죠.
예.
구성이 알짜게 돼 있고, 요 안에 보시면 또 드레스룸까지.
예. 야, 드레스룸도 진짜 작은 방 크기처럼 굉장히 크네요.
예. 다 실용적으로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어서, 예, 딱 이제 이사 오시면 됩니다.
그러게요. 엄청 실용적이에요, 여기가.
아마.
그래도 마찬가지 여기도 바닥 난방이
예, 바닥 난방도 들어가고 복합 환풍기에 예, 비데하고 이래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
까지 너무. 그냥, 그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한마디가 있으세요, 혹시?
네. 서두르십시오. 원래 위기가 기회입니다. 이때를 놓치시고 나면 나중에 <laughs> 왜 그때 안 했을까? 항상 그렇습니다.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. 여러분, 이 기회를 잡으십시오. 저 최원석 부장을 찾아주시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감, 감사합니다.
이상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야, 너무 잘하시네. <laughs>